오늘 목 관리 제대로 할 수 있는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이 포뮬라 마이 넥 마스크입니다. 저희.
네, 어, 저희가 이렇게 두 박스 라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하나는 정말 주름 개선에 도움을 받아볼 수 있는 금색 라인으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하나는 brightening, 미백의 효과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 각각 타입별로 준비됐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네.
한 박스에 다섯 개 시트가 되어 있는데, 맞아요.
네. 어, 네.
우리가 우리 여성분들이고 남성분들이고 사실 피부 관리는 많이 하더라도 목주름은 소홀할 수가 있어요.
그쵸.
근데 지금도 여러분들 우리 어, 방심하는 이 순간에도 쩍쩍 건조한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 노화가 진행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에도 아, 너무 정말 슬픈 사실은 우리가 얼굴이 목까지 포함이 되는데 굳이 굳이 목까지 우리가 관리하는 경우는 많지 않을 거예요.
네.
저도 그렇거든요.
맞아요.
사실 방심했어요.
어, 저도 마찬가지요.
목 관리를 되게 방심, 방심을 했는데 이십 대 때는 몰랐거든요.
음. 네. 어.
근데 이제 서른 중반이 되다 보니까 이 처짐이 목에서부터 올라오는 그 처짐이 있잖아요.
네. 네.
감당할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목에 필러를 맞을 수도 없죠.
그럼요. 음?
보톡스 맞을 수 없죠.
네.
그렇다고 우리가 매일매일 에스테틱 갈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여러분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와 함께 목 관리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네. 네.
사실 어, 우리 지금 지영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가 다 가린다고 하더라도 요즘 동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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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예요 라고 하더라도 목에서 나이가 바로 티가 나고 진짜 손 주름에서 나이가 티가 나잖아요.
네. 음. 티나요, 티나요. 완전 티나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관리하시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이 겨울철에 다가오는 겨울철에 건조하기 시작되면 노화가 급속도로 진행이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 게 타입별로 준비했습니다.
네. 네.
주름 개선에 도움을 받아볼 수 있는 게 금색 라인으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는 네.
그 다음에 나는 목이 너무 칙칙해요.
네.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화장을 하다 보면 목이랑 또 톤을 맞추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네. 그쵸. 뭔가 가부키 되는 느낌.
그럼요.
<laughs>
근데 또 목 관리는 안 하잖아요. 화장만 하다 보면 하루하루 더 칙칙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아, 네. 맞아요.
그럴 때는 brightening 도움을 받아볼 수 있는 은색 라인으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승현 씨가 지금 말씀을 해주셨던 것처럼 저도 항상 피부에는 메이크업을 하는데 목까지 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네. 음.
옷에 묻, 묻을까 봐 걱정이 되기도 하고 생각을 해보면 피부에만 좀 우리가 집중을 하잖아요.
네. 그쵸. 맞아요.
그럼 딱 그렇게 나갔을 때 가부키 화장 아니야?
음.
<laughs> 라는 소리를 많이 듣는데 그거가 고민되시는 분은 brightening 선택하시고 나는 목주름이 생각보다 많아.
<laughs> 네. 네.
그래서 스카프나 아니면 뭐 옷으로 가린다거나 목도리로 가르기 급급해 하시는 분들은 주름 개선할 수 있는 제품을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뭐 긴 말 말고 제품 먼저 그냥 바로 만나보도록 해볼까요?
맞습니다. 아, 맞아요.
어, 네.
일단은 저희가 보여드릴 텐데 저는 너무 좋았던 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뻐요. 무슨 클라, 클레오파트라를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인 거죠.
맞아요. 목걸이처럼 이렇게 걸어만 주시면 되는데 저는 그럼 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볼까요? <laughs> 네. 네. 어, 은색을 저희가 보여드릴 때 동안 저는 골드 라인, 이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되는 넥 마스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집에서 착용을 하실 때에는, 마스크를 부착하실 때에는 머리를 질끈 묶으시고 끝까지 묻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보여드리면 되게 길죠? 자, 이렇게 제가 목걸이 느낌처럼 이렇게.
음. 어머, 너무 예쁘다.
아, 예뻐! 이게 무슨 블링 블링, 이게 무슨, <laughs> 이게 무슨 일입니까?
어머! 이게 어떤 작용을 하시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더보기만 클릭하셔도 리뷰가 굉장히 많고요. 오늘 보여드리는 넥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필름 기술 공법이라고 해서 특허받은 공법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내 피부에 닿았을 때 떨어지면 일단 안 되잖아요.
너무 싫죠.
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피부랑은 달라서 요게 한 번 더 밀착력을 높여야 되거든요.
네.
오늘은 말씀을 드리지만 필름 기술 공법입니다.
네. 네.
피부 밀도 자체를 높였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주름 개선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보, 제가 보여드리는 이 은색 라인은 brightening에 완전 탁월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Brightening이죠. 네.
이렇게.
그 brightening에 사실 도움되는 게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다들 아시죠?
<laughs> 음,
요즘 사실 일주일에 한 번씩만 목 관리해 주시면 brightening, 주름 개선, 리프팅 효과 충분하게 누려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음.
편해요. brightening 효과 있어요. 보습의 효과 있어요. 주름 개선됐어요. 근데 목 관리까지 같이 되니까 리프팅까지 끌어올려줘서 얼굴의 탄력까지 함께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아, 예쁘다. 근데.
우리 세린이 고객님, 저는 사십 대라 아마도 골드로 라고 하셨는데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네. 음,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채팅 치는 이 시간에도 이 순간에도 노화가 진행되고 있거든요.
네. 아, 너무 슬픕니다, 여러분.
특히나 고객님 가장 피부가 얇기 때문에 목주름은 눈에 띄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같은 나이여도 피부는 너무나도 쨍쨍해요.
그러니까요.
탄력 있어 보여요. 근데 눈에 띄는 게 목주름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관리하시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네.
저희가 타입별로 준비를 했습니다. brightening 고민이세요?
네.
은색 실버로 들어오시고요.
요렇게.
주름 개선이 고민이세요, 여러분들? 골드로. 골드 너무 예뻐요.
네.
심지어 그리고 저는 이거 운전할 때 그냥 붙여놓고 여러분들 드라이빙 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요렇게. 음. 너무 좋다. 너무 좋은 아이디어예요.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네. 저희가 습관적으로 스마트폰 많이 하시죠?
네?
직장인분들 계속 타이핑 치시죠? 그리고 또 어때요?
네?
목베개 되게 높게 쓰시죠?
음.
공감되세요, 여러분?
음.
근데 잔주름이 쓱쓱 나이를 먹어갈수록 생기기 시작해요.
네. 그러니까요.
정말 저희가 세월은 되돌릴 수 없지만 목주름은 여러분 되돌릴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옅게 만들어 드릴게요.
음.
점점 꾸준히 사용하시면 정말 옅어진 나의 목주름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맞습니다.
하, 너무 예쁩니다, 진짜.
우리 골드 쓰다가 실버 번갈아 써도 너무 좋겠다.
최고, 최고, 최고 좋죠.
최고.
정말 골드도 쓰고.
맞아. 관리 그냥 십오 분에서 이십 분만 투자하셔서 자신 있는 넥라인 보여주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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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여러분 이렇게 머리를 풀렀는데요.
음.
보통은 머리 푸르는 게 쇼호스트들은 힘들어요.
음.
왜? 이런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묻을까봐.
아.
근데 저희 묻는 거 하나도 없고요. 밀착력 너무 좋고요.
저희 진, 저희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들 떨어지지가 않아요.
에센스 흘러내리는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사용법 자체를 말씀드리면 처음에 여러분들 붙이실 때 머리카락에 닿지 않게만 주의해 주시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네, 네. 않도록. 네. 그러니까요. 저 이렇게.
그래서 정말 좋다라는 걸 말씀을 드려요.
네.
왜 그런가 봤더니 오늘 마이넥 자체에 여러분들 특허받은 자체적으로 기술, 필름 공법을 여러분들 자체적으로 연구를 했어요.
네.
그래서 고밀도라는 거, 붙이자마자 착붙.
네. 착붙, 딱붙.
그러니까요.
<laughs> 네.
여기 안에 저희가 나이아마드라는 이면 여러분들 임상시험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음. 네.
흐르지 않은 에센스라고 해서 끈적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운전하실 때 여러분들 붙이세요.
맞습니다. 네. 네.
이십 분이면 투자할 만한 가치 백 퍼센트잖아요.
나에게 이십 분 투자하는 거 어렵습니까? 목 관리를 제대로 한번 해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제 한 십 분 정도 붙였나요? 십 분에서 오 분 정도? 근데 잠깐 떼볼게요. 잠깐 뗐는데요.
음.
화사해졌죠. 브라이트, 정말 잠깐이지만 보습감을 넣어주잖아요, 여러분.
네. 네.
피부가 화사해지고 톤이 up돼요. 길이가 여러분 보세요. 제 팔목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나 감았는데도 두 번이나 감길 정도로 길거든요.
네.
목이 굉장히 두꺼우신 분들, 내가 목이 좀 짧으신 분들도 저희가 이게 접히지 않도록 잘 만들었어요.
음.
이렇게. 그렇다 보니까 남성분들 그리고 여성분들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길이입니다.
어머, 진짜.
뗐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혹시 은은한 광이 혹시 보이실까요?
촉촉합니다, 고객님.
촉촉하죠, 여러분.
네.
길이가 정말 이 정도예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팔목에 붙여볼게요. 이렇게.
어, 넉넉합니다.
굉장히 길죠? 네.
넉넉해서요. 아, 목이 두꺼워요. 굵은데 어, 역시 지금 세렌디 고객님, 어, 타이밍 좋았어요.
음, 이렇게.
목 굵으신 고객님 많거든요.
이렇게. <laughs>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정도의 길이감인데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네, 이렇게. 이렇게. 저희 여러분, 목 자체가요, 피하 지방이 굉장히 얇아요.
네.
그래서 목주름이 생기기 쉬운데, 자, 보세요.
어머!
아, 이십 대, 삼, 사십 대는 진짜 제 목 같아요.
어머! 네.
그리고 오십 대. 제가 만약에 이 제품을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저 목주름 안 생겼을 것 같아요.
네.
있어요, 지금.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을 만나고서부터 꾸준하게 사용하려고 하거든요.
네.
임상시험 완료됐습니다. 식약, 식약처 인증했습니다. 인증?
이게 진짜 대박 아니에요?
인증이라는 게 여러분 쉬운 게 아니에요. 저희 얼마나 깐깐한데요.
맞아요. 아니, 여러분들 저 대표 사진을 보시면 사용 전, 사용 이 주 후, 사용 사 주 후의 사진을 보시면 무슨 다림질로 목주름을 짝짝 핀 것 같지 않아요?
네. 후, 어? 사 주 후? 네. 그러니까 정말 셔츠에 그 주름 졌던 거 쫙 펴진 것처럼, 무슨 다림질 했던 것처럼.
너무 놀랍다. 그러니까 그래서 리뷰를 보시면 한 박스 구매하고 너무 좋아서 다시 구매합니다.
네.
이 극찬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셨어요. 네. 네.